마약 밀반입해도 여전히 재벌에게는 관대한 검찰 수사. 마약 밀수 현행범으로 체포된 CJ 후계자 이선호 씨가 황제 수사를 받고 있는 것처럼 보입니다. 검찰이 현행범인 이 씨를 조사 직후 집으로 돌려보내더니 어제는 비공개로 조사를 마쳤다고 합니다. 다른 재벌가 자제들과 연예계 마약 사범들의 수사 상황이 공개적으로 이루어진 것에 비추면 확연히 다른 대우입니다. 재벌가 후계자에게만 검찰의 잣대가 유독 관대한 것이 아닌가 하는 의문이 들 수밖에 없습니다. 잊을만하면 재벌가 2, 3세들의 연이은 마약 투약 혐의가 불거지는 배경에는 이런 검경의 솜방망이 봐주기 수사도 한몫하고 있다는 점을 부인할 수 없습니다. 앞선 재벌 3세들의 마약 투약 혐의 수사 결과를 살펴보면 마약을 수차례 투약하고도 약소한 벌금형에 그치거나 해외로 도피해서 수사를 못하거나 명백한 투약 정황이 있어도 기소가 안 되는 식입니다. 마약이 국가에 미치는 해악은 이루 말할 수 없습니다. 우리 사회에서 마약이 재벌가의 전유물 정도로 인식되어서는 곤란합니다. 제대로 된 수사와 법의 판결이 필요한 이유입니다. 성역 없는 수사로 법 질서를 바로 세울 것을 검경에 촉구드립니다. 네, 세 번째, 물가